깨비키즈.
제81화 한국광복군을 구해줘. 대한제국과 일제강점기 13편.
에이? 아이, 왜 출발을 안 하는 거냐?
글쎄요. 갑자기 바퀴 바람이 빠진 것 같은데요.
잠깐, 설마 지코와 저니 그 꼬마들인가?
숨어, 저니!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건 그 꼬마들밖에 없다. 미콩, 그 녀석들을 어서 찾아라! 어서!
아, 네, 마법사님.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이 마법사님 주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 미콩! 예. 얄라쿵, 얄라쿵! 찾았다! 이 꼬마들, 거기 있었구나!
들켰어! 저니, 빨리 도망쳐! 엄마!
아, 뭐 하는 거냐? 어서 잡아라! 네! 급한 무전입니다! 에이? 와! 장군 도와주십시오! 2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습니다!
마! 2차 세계대전? 하!
으이, 에이, 갑자기 왜 저래? 미콩, 2차 세계대전이 뭐냐?
아, 2차 세계대전은 말입니다.
독일이 유럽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전쟁을 계속한다. <laughs>
일본이 아시아를 전부 차지하게 될 거야. <laughs> 독일, 이탈리아, 일본의 침략전쟁에 맞서기 위해 영국, 프랑스, 미국, 중국, 소련을 중심으로 여러 나라가 연합군대를 만들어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1939년부터 1945년까지 계속되었죠.
호호, 세계대전이라 이 위대한 마법사가 이름을 날릴 기회가 왔군 그래. 와!
일본군을 몰아내라!
와! 으이, 에이, 저것들은 또 뭐냐?
한국 광복군들입니다. 연합군과 힘을 합쳐 일본군과 전투를 벌이는 것이죠.
한국 광복군?
1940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김구가 광복을 이루기 위해 만든 군대입니다. 1941년 12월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중국, 인도, 미얀마에서 연합군과 힘을 합쳐 일본군과 용감히 맞서 싸웁니다.
그래?
좋아, 한국 광복군들이라. 이번에야말로 아주 혼쭐을 내서 위대한 마법사의 존재를 알려주지.
어쩌시려고요?
<laughs> 얄리얄리 얄라샹 얄라리 쿵쿵!
으아!
마법사 발칵이 한국 광복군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아. 어서 쫓아가자, 저니. 알았어.
일본이 미국의 진주만을 기습하고 미국과 전쟁을 시작했답니다. 독립운동가 백범 김구. 그렇다면 일본은 이제 중국, 영국, 미국 등 연합군들과 한꺼번에 전쟁을 치르느라 큰 어려움을 겪겠군요. 한국광복군 총사령관 지청천. 맞습니다. 지금이 일본에 뺏긴 나라를 되찾고 독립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청천 사령관, 한국 광복군을 이끌어 주시오. 알겠습니다. 모두 들어라. 한국 광복군은 우리나라가 광복을 이룰 때까지 일본에 맞서 싸울 것이다. 광복을 이루자!
가자!
우와!
한국 광복군의 힘을 보여줘라!
일본군을 몰아내라! 으아!
아?
으아! 아이고, 저 녀석들 지금까지의 독립군과는 영 딴판이로구나. 아이고!
마법사님, 한국 광복군의 기세가 대단합니다요. 이러다 우리까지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시끄럽다, 미캉! 이 위대한 마법사를 뭘로 보고 가만두지 않겠다. 얄라쿵 얄라쿵 얄라리 쿵쿵! 우와!
아, 발칵이 마법을 사용하고 있어. 안 돼. 어떻게든 막아야 해. 응, 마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방어벽을 만들어야 해. 친구들, 방어벽을 만들어서 한국 광복군들을 지켜줘. 어서! 방어벽이 완성됐어. 정말 고마워, 친구들.
얄라쿵 얄라쿵 얄라리 쿵쿵! 아니, 저게 왜 다시 돌아오는 거냐? 으아! 으아!
와, 마법사님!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